전생에 덕질로 모든 장르를 섭렵한 애독자였던 주인공. 다음 생은 꽃길이 보장된 로판 육아물이 아닌 생존 난이도 S급 무한 회귀물 고구마 소설에 빙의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비중도 없는 원작 주인공에게 갑질하는 망나니 귀족 가문의 평민 하인의 딸로 빙의되죠. 하지만 다행히 죽기 직전 구매한 빙의생명보험 풀패키지 덕분에 엄청난 생명보험금을 받으며 특별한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튜토리얼이 시작되자마자 하녀장의 갑질로 굳은 주방일을 하게 되지만 보험 버프를 받은 주인공에게 주방일은 그저 손쉬운 경험치일 뿐이었습니다. 주인공은 구매한 능력으로 주방일뿐만 아니라 요리와 차 시종까지 능숙하게 척척 해내며 매맞는 시종인 오빠의 상처를 치료해주기 위해 연금술까지 각성. 주인공의 재능을 확인한 사람들은 주인공에게 러브콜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주방장부터 다과시녀 그리고 연금술사 아빠까지 서로 주인공을 가르치겠다고 주장하는데요. 그렇게 주인공은 덕력에서 얻은 센스와 보험 특혜, 신의 편애와 총애로 고구마 가득한 S급 생존물에서 S급 빙의자로서 성장하기 시작하는데.